나의 구원이 당신의 손에 달렸나요? 이 아득한 공허의 땅에 검은 탑을 부수고 꽃을 피울 건가요? 내 모든 의미는 당신 하나에게 있나요? 그 한 사람 없인 강가에 저 갈대와도 같은 게 바로 나나요? 그댄 존재만으로 날 날아오르게 또 가라앉게 하죠. 그럼 아무것도 하지 말고 존재만 하면 되지 않나요? 내 모든 고난과 시련은 그대 위한 건가요? 그 모든 이유의 끝에는 그대가 있나요? 나 자신만으로는 아무것도 아니라면 그대의 모든 걸 내게 줄래요? 아니 하늘의 별이라도 따줄래요? 내가 그대에 기대할 수 있게요. 불공정한 거래에 손을 놓는데도 좋아요. 알 수 없음 하지 마요. 왜 그런 눈빛으로 나를 보고 있나요? 아직도 내게 들어오려는 건 아니죠. 하늘 위 심판자가 내 오만을 탓하고 내게서 붉은 실을 걷어가네요. 난 기꺼이 그 벌을 받아 미완성으로 남으니 그때도 여전히 내게 머무려는 건 아니죠. 여전히 어리석은 사람아 날 흔들려 하지 마요. 난 두렵고 그댄 날 안을 수가 없어요.